열왕기상 3장 16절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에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네 아들이라 하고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하고 또 이르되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왕이 이르되 산 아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산 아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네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하는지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산 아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하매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솔로몬이 하나님께 지혜를 구한 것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을 잘 다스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지혜가 어떻게 나타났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상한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 창기가 등장한다 하는 점입니다. 그 많고 많은 백성들 중에 왜 창기입니까? 창기는 사실 비난의 대상이었고 가장 비천한 계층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이 지금 마을의 장로들이나 혹은 성읍의 재판관들에게 재판받고 있는 것이 아니라 왕 앞에까지 와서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주의 백성들의 수요가 많아서 능히 셀 수 없다고 할 정도였는데 왕이 재판할 일들이 얼마나 많았겠습니까? 아무 사건이나 다 재판했겠습니까? 창기들을 재판하고 있는 것은 자연스럽거나 당연한 상황이 아닙니다. 이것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지혜로 다스릴 때에 누구라도 왕의 공의로운 다스림 앞에 나올 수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가난하고 비천하고 보잘것없이 보이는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다스림 앞에 나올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구원을 받았듯이 수가성의 남편 일곱 있었던 여인이 구원을 받았듯이 말입니다. 재판의 내용은 아기의 엄마가 누구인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친자 확인 소송이었습니다. 이들의 문제는 참으로 해결하기가 어려웠습니다. 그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습니다. 즉 증인이 없었기 때문에 입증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서로가 혐의를 극구 부인하고 상반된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오늘과 같이 유전자 검사를 해볼 수도 없습니다. 솔로몬의 판결은 산 아이를 둘로 쪼개어 나누어 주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랬더니 진짜 어머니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았다 라고 말합니다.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았다. 요셉이 애굽에서 동생 베냐민을 만났을 때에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울었듯이 이스라엘이 죄악으로 멸망하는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그래도 여전히 그들을 버릴 수가 없는 하나님의 마음을 묘사하는 단어죠. 호세아 11장 8절에 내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결국 그 긍휼을 근거로 심리하고 사실을 가려냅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받은 솔로몬은 두 여인의 마음, 즉 중심을 보았습니다. 중심을 보시는, 마음을 보시는 하나님의 모습이 잘 드러나고 있습니다. 중심을 보시고 판단하시는 하나님의 다스림으로 인하여 백성들은 두려워하게 되었습니다. 악한 자들, 속이는 자들은 그러한 지혜 앞에서 자신의 마음을 숨길 수가 없다는 사실 때문에 두려워할 것입니다. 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 악한 자들에 의하여 고통당하고 있는 자들에게는 큰 소망이었습니다. 피난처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중심을 판단하여 신원하여 줄 재판관이 있기 때문이죠. 솔로몬의 지혜로운 재판, 이 다스림의 핵심에는 긍휼이 있었습니다. 이 긍휼은 문자적으로 자궁이라는 단어에서 나왔습니다. 1차적으로는 모성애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창기의 재판을 심리하는 것 자체가 긍휼의 행위였고, 긍휼의 유무로 속이는 자와 진실된 자를 분간해 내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의 근간이 바로 긍휼인 것입니다. 솔로몬의 재판 통치는 오실 왕의 예표이기도 합니다. 이사야 11장 1절 이하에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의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이요 모략과 재능의 영이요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그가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즐거움을 삼을 것이며 그의 눈에 보이는 대로 심판하지 아니하며 그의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아니하며 공의로 가난한 자들을 심판하며. 여기 심판한다는 단어는 재판한다는 단어입니다. 공의로 가난한 자를 재판하며 정직으로 세상의 겸손한 자를 판단할 것이며, 판단하다는 단어도 역시 재판 용어입니다. 그의 입의 막대기로 세상을 치며 그의 입술의 기운으로 악인을 죽일 것이며 공의로 그의 허리띠를 삼으며 성실로 그의 몸에 띠를 삼으리라. 메시아께서 오시면 그분이 재판한다고 말씀합니다. 메시아가 재판한다는 말은 법복을 입고 판사의 자리에 앉는다는 뜻이 아니라 그분이 다스리시고 그분이 통치하신다는 뜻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 헐벗은 자, 병든 자들을 눈에 보이는 대로 귀에 들리는 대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그 중심을 보시고 판단하셨습니다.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셨지만 교만한 자들과 악한 자들에게는 그 입의 막대기로, 그 입술의 기운으로, 즉 그분의 말씀으로 그들을 판단하시고 재판하셨습니다. 솔로몬의 통치를 받고 살았던 백성들은 행복했겠지요. 그러나 우리는 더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재판장이 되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다스리시는 나라 가운데 살고 있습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계십니까? 사람에게 말하지 못할 고통이 있으십니까? 나를 신원하여 줄 사람이 없습니까? 우리의 왕이 되시고 재판장이 되시는 예수님께 가지고 나아오십시오. 예수님께 내어놓으십시오. 사람에게 하소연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이 땅의 재판관들은 뇌물을 받고 재판을 그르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내어놓으면 그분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고 마음을 아시고 긍휼과 자비로 판단해 주십니다. 신원하여 주십니다. 예수님의 긍휼을 의지하여 하나님께 비는 백성들이 되십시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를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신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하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짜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